ST08 조종기 기본적으로 binding은 되어 있지만 수신기가 고장이 났거나 교체를 해야 되는 경우에 이 방법을 써야겠죠. 자, 이제 조종기 보시면 메뉴 버튼 누르셔서 연결 세팅, 연결 메뉴 있어요. 연결에 들어가시면 이제 telemetry 활성화 모드 A 시작 되어 있는데, 이제 시작 버튼에서요 누르고 연결, 네 누른 상태 연결 중 표시가 뜹니다. 그리고 전원이 연결된, 전원을 뺀 상태에서, 수신기 전원을 뺀 상태에서 전원만 연결해주면 바로 binding이 진행이 돼요. 그리고 binding이 안 돼 있을 때는 빨간불이 뜨고요. binding이 된다 하면 이제 초록색 불로 바뀔 거예요. 바로 binding 된 모습입니다. 끝!
Binding 성공까지 나온 거지?
너무 대충 찍으신 거 아닙니까?